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좀 먼저 주시겠어요? 성씨만 알려주시고. 음, 서결에서 이렇게 고집도 있어 보이네. 엄마 보면 나 이렇게 답답하지. 엄마의 인생살이가 넉넉하지 않다는 건 알아요. 여기 사례자님, 인생살이가 편안하지 않았다는 얘기야.
네.
힘들었다는 얘기지. 가시밭도 있고 자갈밭도 있고 진흙밭도 있었어. 그런데 화가 나. 내가 엄마를 이렇게 보면 너무 많이 화가 나요. 본인 스스로가 본인 팔자를 만들어가는 거야. 답답해서 나를 찾아와서 나한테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겠지만 나는 이 자리에 앉은 무당이에요. 엄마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어? 숨기고 싶은 내용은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난 보이잖아. 보이니까 답답하고 화가 나는 거야. 잘 살고 싶은 마음도 다 똑같아. 하지만 먹구름이 계속 껴있진 않아. 내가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먹구름이 빨리 지나갈 수도 있어. 그런데 엄마는 엄마 스스로, 여기 사례자님 스스로 그 먹구름을 이고지고 가. 헤쳐나올 생각 안 하고. 엄마 일부 종사 못해. 사주팔자가 그래. 그런데 남편 복 없단 말이야. 일부 종사 안 돼서 이부 종사하면 남편 복이 있을까? 삼부 종사하면 있을까? 나는 엄마가 스스로 시궁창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밖에 안 보여. 내가 남편 복이 없다라는 거 본인도 알아.
저는 제 인생이 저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있지. 엄마 인생 있어. 그런데 여자로서의 인생은 아니라고. 재혼이에요?
네.
그럼 이부종사네? 근데 그 이부종사가 끝까지 갈까? 행복할까? 아니. 그럼 삼부종사? 십부종사까지 간다 한들 본인 스스로 본인 무덤을 파고 있는데 그 가정을 꾸려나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뭐가 고민인데 날 찾아왔어.
딸들 데리고 들어갔잖아요. 걔네들하고 남편하고 지금 사이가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재혼을 할 때 그 남자분한테 내가 딸이 둘이 있습니다. 둘을 데리고 갈 수 있습니까? 가도 됩니까? 이렇게.
딸이라서 특히 더 이쁘다면서 당장 데리고 오라고, 자기 원래 딸 좋아했다고, 둘이니까 얼마나 좋냐고. 아, 저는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때는 애들을 키워야 되니까 돈 벌어야 되고 막 하는 이런 거에서 이 사람이 애들 너무 잘 키워주겠다고 딸이라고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결혼한 거지.
우리 할머니가 개새끼래. 우리 할머니가 개새끼래. 내가 지금 사례자님 사주만 받았지? 그치? 신랑 사주도 얼굴도 나는 몰라. 영으로만 보는 거야. 그런데 우리 할머니가 멀쩡한 사람을 개새끼라고 하겠어? 뭐가 있다라는 얘기야. 말을 정확히 해. 응?
남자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미친 거야? 미친 거야? 알고 있어?
아니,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은 안...
뭐라고? 뭐라고? 알고 있는데 남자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니야? 미쳤어.
아니, 사실 따지고 보면 남남이고 애들은 지금 사춘기인데 난 솔직히 조금 이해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이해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뭐라고?
아이가 너무 과민하지 않나.
뭐? 여보세요?
속옷 집 가방에 올려가지고. 남이니까 남자들은 조금 그렇잖아요, 좀.
미친년이냐 너? 미친년이냐 너? 엄마 맞아? 너 또라이야? 너 엄마 맞냐고.
아니, 그렇게 심각하게 안 그랬는데.
아니 내 새끼야. 내 뱃속으로 내 새끼야. 뭐? 남남이고 남자니까 그럴 수 있어? 미친 거야. 제정신이야?
아직 아무 일도 없었는데.
아직 아무 일도 없었어? 자빠져 자야 일이 생기는 거야? 어? 정신 차리라고. 엄마면 엄마 자리에서 정신 똑똑히 차려갖고 내 새끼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애들 나가서 나랑 어떻게 고생시켜요.
팔다리 없어? 병신이야? 사주육십 멀쩡하지. 나가서 식당에서 설거지해. 어? 불판이라도 닦어.
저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 하면 너무 힘들어요. 체력도 안 버텨주고 하루 그런 식으로 일하고 나면 이, 삼 일씩 아프고 이래서 솔직히 자신 없었어요. 애들 둘 데리고 저만 사는 거. 딸 너무 이쁘다고 그러고 당장 살자 그러고 그래서 그랬는데 아주 과민하게 애들이 그러니까.
그냥 혼자 살아. 그럼 아이들을 버리든가. 아니 낳았으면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어? 욕도 아깝고 소리 지르고 싶지도 않고 어이가 없다. 내가 어이가 없어. 아이의 속옷을 갖고 가서 어? 아이가 지금 힘들어서 죽겠다는데 그 미친놈하고 살겠다고? 또라이 같은 새끼랑 살겠다고? 걔 변태 새끼야. 사이코패스야.
솔직히 전 남편보단 나한테 잘해줘요. 새판이고 진짜 계속 살, 살 판이었는데.
술 마셨어? 맨정신이야? 맨정신이야. 술 마셨어. 차라리 애들하고 길에서 살지. 노숙을 하지. 어? 그리고 사지육신 멀쩡한데 뭘 못해먹어. 정신 상태가 썩은 거야. 본인이 좋아서 산 거지. 애들 좋아한다고 살았겠어? 애들 편하라고 살았겠어? 그 더러운 돈 가지고 가랑이 벌려서 번 돈으로 내 새끼 잘 먹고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았어? 그럼 그렇게끔만 만들었어야지. 아무데나 가랑이 벌리지 마. 아무데나 가랑이 벌리지 마.
설마 그렇게까지.
설마가 사람 잡아. 이 아줌마 정신 차려.
대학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애들이 대학 가겠어?
그래도 가야지. 학교는 나와서.
야 실장아, 소금 좀 갖고 와봐라. 자식들 고아원에 보내. 멀쩡하게 그냥 지네들이 살게끔 여기서 고름 죽이지 말고 피 말리게 하지 말고 얘네들 여기서 일단 정신병자 된다. 더 크게 문제 일으키기 전에 아이들을 고아원에 보내. 그리고 둘이 룰루랄라 살아. 그럼 그놈이 데리고 살 것 같아? 본인이 이뻐서 사는 것 같아? 본인이 좋아서? 어? 당신은 얘네들 때문에 사는 거야. 그 집에서 사모님 소리 듣고. 얘네들이 없어? 그 집에서 못 살아. 정신 차려. 문 앞에 소금 좀 뿌려라. 재수 없으니까.